네, 안녕하세요. 정조커입니다. 오늘 낮에 300개 각각 한 사이클씩 돌렸는데, <laughs> 자마스 나온 거는 진짜 좋은데, 어떻게 그거 왜 패스캐가 한 장도 안 나올 수가 있어. 좀 열받아가지고, 우선 좋긴 좋아요. 300개 자마스 하나 얻었으니까. 초 쪽으로 한번 한 사이클만 돌려볼게요. <clears throat> 제발 별님 달님 인생을 날로 먹게 해주세요. 네 글자 남았을 때 딱 클릭. 지금 제발. 아, 크리링하고 부 같이 나와야지. 어? 제발 팬티. 팬티! 아이씨. 치치 트랭 한 장, 마지막 한 장 딱 주겠는데? 오! 뭐야? <laughs> 오! 또 있어. 아, 이거 원기검은. 아, 근데 어떻게 패스가 두 개. <clears throat> 이것도 지금 개방은 덜 돼 있어가지고 뭐 나와도 손해는 아니긴 해요. 자, 두 번째. 제발 별님 달님 날로 먹게 해주세요. 아, 고래대라도 떠라. 아, 안 뜨네. 트랭이 먹고 싶다. 야지로베 크리링. 오, 변! 오! 오! 슬라이드! 아, 또! 아, 좋은데. 아, 트랭이 먹고 싶어, 진짜. 오! 킥지터까지. 근데 개꿀만 먹는데, 지금? 느낌 좋아.
제발. 근데, 오! 아, 진짜 이번에. 아, 제발. 제발, 트랭. 아, 지금 긴장 빨린다. 트랭! 오, 트랭! <laughs> 아, 너무 좋아. 아, 진짜 너무 좋아. 아, 하나 먹고 싶었는데 간지나가지고. 자, 마지막 공짜 한 차. 아, 이제는 소원 다 풀었어요. 아, 너무 좋아. 자, 가봅시다. 지금! 오! 5천 트랙. 자. <coughs> 그냥 수살 3장인가? 목이 메었어요. <coughs> 아, 그러네. 잘하면 스카웃도 껴있을 수도 있긴 해. 아, 얘도 개방은 덜 돼 있는데 나쁘지 않네. 아, 그래도 은근 기대된다. 사탄. 마지막 한 장 남은 것 같은데? 오! 초롱이! 아, 이번에 한 사이클 진짜 대박 났다. <laughs> 와. 아, 낮에 좀 이렇게 나와주지. 아, 그래도, 아, 너무 좋네, 진짜. 아, 진짜 짱이다, 짱. 1판 계정이 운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번 더블 패스는 저는 요걸로 마치고요. 보스 대격돌이랑 정상결전, 극한 배틀 요런 거 나오는 용석들을 모아가지고 5월 1일날 새로운 가차가 열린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거 준비나 할까 해요. 여러분들도 이번에 더블 패스 꼭 날먹하시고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